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저는 오늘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본문으로 성도의 삶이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요. 이 말은 프랑스어로 귀족은 의무를 갖는다라고 하는 의미로 사회 지도층에게 사회에 대한 책임이나 국민의 의무를 모범적으로 실천하는 높은 도덕성을 요구하는 그런 뜻이지요. 이 말은 사회 지도층들이 국민의 의무를 실천하지 않는 문제를 비판하는 그런 부정적인 의미로도 쓰이기도 하는데요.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그러한 성도들은 얼마나 될까요? 성도에게도 하나님의 뜻에 맞는 성도다운 삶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본문에서 성도다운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째, 성도의 삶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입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방향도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옛적의 자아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생명의 삶을 살기 때문이죠. 바울은 새 생명을 얻은 골로새 성도들에게 부활의 소망으로 이끌어가면서 위의 것을 찾으라고 그리고 살라고 권면을 합니다. 그렇다면 위의 것이란 무엇일까요? 위의 것은 그리스도께서 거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하는데요. 새 생명을 얻은 자의 삶은 이제 땅의 것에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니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또 오 절에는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의 것이란 옛 본성 그대로의 삶을 말하는 것인데요. 즉 다시 말씀드린다면 육신의 본성이 이끄는 대로 사는 삶으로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곧 보이지 않는 우상숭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고 결국 가진 것도 빼앗기는 경우가 허다한 것이지요. 우리의 옛 자아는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우리는 다시금 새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새 생명을 얻은 자는 삶의 목적과 방향이 달라져야 하며 우리는 구원자 예수님을 이제 쫓아야 하는 것이지요. 성도는 육신의 욕망에 기초한 세속적인 가치에 소망을 두지 않고 위에 계신 예수님의 가치관대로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야 합니다. 구원받기 전에는 옛사람의 본성대로 살았지만 그러나 새 사람을 입은 후에는 분명한 삶의 목적과 방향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그러한 삶인, 삶인데요. 오늘 본문 십 절의 말씀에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새 사람을 입었다라고 말하면서 여전히 이 땅의 욕망에 매여 있는 사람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분노, 격분, 증오, 악의, 비방, 또 훼방과 같은 입에서 나오는 더러운 거짓말 등등 우리는 이러한 옛 사람의 습관과 행위를 단호하게 끊어야 하며 그 행위와 함께 모든 죄를 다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신분에 맞지 않으며 또한 이러한 죄들이 교회 공동체 연합을 깨뜨릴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진정한 성도는 우리 속에 남아있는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다 벗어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며 삶의 목표로 삼아야 되는 것이죠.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인답게 살 것을 권면했습니다. 오늘날 성도라고 하면서 여전히 육신 속에 사는 사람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것은 성도의 삶이 아닌 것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의 참된 생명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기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삶을 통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